안녕하세요. KATI 해외 식문화 트렌드 아나운서 유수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길거리 음식으로 먹거리 천국이라 불리는 태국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오늘도 도움 말씀 주실 전문가님 한 분 모셨습니다. 식품 트렌드계 척척 박사 이동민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강릉원주대학교 식품가공유통학과의 이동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나라 태국은 우리나라 분들에게는 뭔가 여행지로 굉장히 익숙한 나라일 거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런 태국의 식문화 특징 저희 좀 알아볼까요?
코로나 이후에 태국 소비자들이 다양한 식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새로운 제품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채널 등 새로운 형태의 플랫폼을 통해서 다양한 식음료 제품에 대한 정보를 얻게 되면서 생겨난 새로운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글로벌 트렌드에 부합하는 음식에 대한 관심이 높은 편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전 세계적으로 건강에 대한 의식이 높아졌죠. 이에 따라 태국에서도 식물성 식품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식물성 식품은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기 때문에 동물성 단백질에서 환경 친화적인 제품으로 대체하려는 소비자들에게는 이상적인 선택지인 것이죠. 또한 기능성 음료와 비타민 워터 시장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데요. 관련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향후 삼 개월에서 일 년간은 소비자들이 지속적으로 기능성 음료를 선택할 의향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네, 건강기능식품이 건기식의 성장 속도가 굉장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태국 소비자들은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데 망설이지 않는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새로운 것, 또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어, 최근에 아이스크림 라면이라고 하는 생소한 음식 조합 영상이 등장했습니다. 이것이 단시간에 태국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 유튜브 다양한 그 에스엔에스 채널에 노출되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되었는데요. 라면과 아이스크림 관련 업체들 역시 분주해졌습니다. 자사 제품을 활용한 아이스크림 메뉴 레시피를 공개하고 버거킹이나 탑스 슈퍼마켓 등이 아이스크림 라면을 언급하면서 제품을 홍보하기도 했습니다.
네, 아이스크림 라면 좀 상상이 안 가기도 하고 좀 도전을 해보고 싶기도 한데요. 최근 태국 식품 시장에서도 이슈가 되고 있는 것들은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바로 한류입니다. 특히 식품 시장에서도 한국 인플루언서들의 파급력이 대단하다고 하는데요. 걸그룹 블랙핑크의 멤버 리사가 태국 전통 디저트인 로띠 사진을 개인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게시한 후 해당 디저트 상품이 매진되기도 했고요. 보이그룹 갓세븐의 멤버 잭슨이 태국의 한 식당의 태국식 미국 볶음밥을 좋아한다고 언급하면서 해당 메뉴가 모든 지점에서 매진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네, 네, 영향력이 굉장한 것 같습니다. 한류의 위상을 좀 실감할 수 있었는데 한국 음식에 대한 이 태국 소비자들의 관심도 어마어마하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특히 태국인들이 외식으로 선호하는 식당 중에 하나가 바로 한국 비비큐 무한리필 식당입니다.
비비큐라고 하면 치킨 브랜드 말씀하시는 건가요? 치킨이 이제 무한 리필인 건가요?
여기서 말하는 비비큐라는 것은 바비큐를 뜻합니다. 많은 태국인이 회식, 모임, 파티와 같은 행사에서 한국식 비비큐를 선택하고 있는데요. 고추장 삼겹살, 돼지갈비, 오겹살과 같은 다양한 한국식 바베큐를 즐길 수 있어서 소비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저도 한번 가보고 싶은데요. 제가 정말 고기는 못 참거든요. 어떻게 보면 한국인에서 소주와 삼겹살을 빼놓을 수가 없는 소울푸드잖아요. 아, 군침 도는데요.
네, 저도 그렇습니다. 방금 아나운서님께서 소주를 언급하셨는데요. 최근 한국식 과일 소주에 대한 태국 엠지 세대들의 선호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와 영화를 통해 소주 제품들이 자연스럽게 노출되면서 인지도가 높아진 것이죠. 특히 현지 소비자들이 제일 선호하는 한국산 신선 농산물 중 하나인 딸기 등의 과일 소주가 인기몰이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트렌드에 힘입어 기존 태국 주류 업체들이 다양한 한국 스타일의 소주를 출시하고 있는데요. 현재 태국에서 알코올 기반 소주 시장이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는 중입니다.
네, 한국에서도 사랑받는 이 과일 소주가 태국에서까지 사랑을 받는다고 하니까 왠지 가슴까지 좀 <laughs> 벅차오르는 기분이 드는데요.
벅찰 만한 소식을 하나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태국에서 사랑받는 한국 음식이 하나 더 있거든요. 바로 분식입니다. 떡볶이, 김말이, 어묵, 라면 등 한국 분식이 태국 소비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태국 현지에서 한국 분식 매장이 증가하고 있고 가정에서도 한국 분식을 직접 조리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역시 자랑스러운 소울푸드 떡볶이네요. 어, 최근 한국에서는 집밥 트렌드가 떠올랐는데 태국에서는 좀 어떻게 좀 변화가 됐나요?
태국도 한국과 비슷합니다. 홈쿠킹 트렌드가 떠오르면서 즉석 식음료 분야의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더불어 재택근무에 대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가정 내에서 직접 요리를 하는 것보다는 편리하게 구매, 취식이 가능한 간편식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주목해야 할 점이 또 있는데요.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태국 소비자들이 가장 많이 주문한 음식이 바로 커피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육 년까지 약 십사 퍼센트가 증가한 팔십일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다른 식품을 제치고 커피가 가장 많이 주문한 음식 일 위라고 좀 볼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앞으로 태국에 우리 농식품을 잘 수출하려면 좀 어떤 것들을 좀 강구해 봐야 될까요?
태국은 새롭고 트렌디한 식음료 제품에 대한 관심이 최근 높아지고 있는데요.
한국 식품 고유의 전통적인 맛도 중요하지만 한국 농식품에 대한 해외 소비자의 접근성 확보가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양한 가격대를 가진 제품의 출시와 간편식의 다채로운 제품 출시 등 태국 소비자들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것이 필요하고요. 차별화된 판매 채널의 확보, 그리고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네, 태국 소비자들을 잡기 위해서는 뭔가 something new, 새로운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오늘 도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태국의 식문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유익한 시간 보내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